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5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으로 끈을 만들어 악을 잡아당기며 수레의 줄을 당기듯이 죄를 끌어당기는 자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기껏 한다는 말이 하나님더러 서두르시라고 하여라. 그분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빨리 하시라고 하여라. 그래야 우리가 볼 게 아니냐. 계획을 빨리 이루시라 하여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세우신 계획이 빨리 이루어져야 우리가 그것을 볼 게 아니냐 하는구나. 악한 것을 선하다고 하고 선한 것을 악하다고 하는 자들, 어둠을 빛이라고 하고 빛을 어둠이라고 하며 쓴 것을 달다고 하고 단 것을 쓰다고 하는 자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슬기롭다 하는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포도주쯤은 말로 마시고 온갖 독한 술을 섞어 마시고도 끄떡도 하지 않는 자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뇌물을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의 정당함을 권리를 빼앗는구나. 그러므로 지푸라기가 불길에 휩싸이듯 마른 풀이 불꽃에 타들어가듯 그들의 뿌리가 썩고 꽃잎이 말라서 티끌처럼 없어질 것이다. 그들은 만군의 주님의 율법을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말씀을 멸시하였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시니 산들이 진동하고 사람의 시체가 거리 한가운데 버려진 쓰레기와 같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진노를 풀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계속하시려고 여전히 손을 들고 계신다. 주님께서 깃발을 올리셔서 먼 곳의 민족을 부르시고 휘파람으로 그들을 땅끝에서부터 부르신다. 그들이 빠르게 달려오고 있다. 그들 가운데 아무도 지쳐 있거나 비틀거리는 사람이 없고 졸거나 잠자는 사람이 없으며 허리띠가 풀리거나 신발끈이 끊어진 사람이 없다. 그들의 화살은 예리하게 날아서 있고 모든 활시위는 쏠 준비가 되어 있다. 달리는 말발굽은 부싯돌처럼 보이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바람과 같이 구른다.
그 군대의 함성은 암사자의 폐호와 같고 그 고함 소리는 새끼 사자의 어른거림과 같다. 그들이 소리치며 전리품을 움켜가 버리나 아무도 그것을 빼앗지 못한다. 바로 그날에 그들이 이 백성을 보고서 바다의 성난 파도같이 함성을 지를 것이니 사람이 그 땅을 둘러보면 거기에는 흑암과 고난만 있고 빛마저 구름에 가려져 어두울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재앙이 닥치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포도를 심어 좋은 열매를 맺기를 바라는 농부와 같이 유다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친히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유다는 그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먹지 못하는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에 이어 들포도를 맺은 유다의 죄악에 대한 심판을 선언합니다. 유다의 죄악에 대한 선포한 재앙은 총 6번입니다. 어제 말씀은 두 가지 죄악의 재앙을 선포했습니다. 첫째는 다른 이들의 집과 밭을 혼자 차지하려는 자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였습니다. 둘째는 독주와 즐거움과 향락에 하루 종일 빠져있는 자들에게 재앙이 있음을 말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나머지 4개의 죄악에 대한 재앙을 선포합니다. 18절이죠. 거짓말을 수레줄에 비유하고 죄악을 수레에 비유하였습니다. 거짓말이 죄를 끌고 가는 힘이 됩니다. 거짓말이 죄를 끄는 원동력입니다. 유다 백성은 거짓말로 온갖 죄를 짓습니다. 거짓은 죄를 짓는 온상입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정체에 대해서 거짓의 아비라고 말하였습니다. 거짓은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거짓은 사람들의 모든 관계를 파괴시킵니다. 거짓말쟁이는 회개할 수 없고 진실되게 신앙을 고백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잠시의 어려움을 피하기 위하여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나 거짓은 어떤 것으로도 합리화할 수 없습니다.
그런 거짓된 거짓말, 유다 백성은 거짓말을 하면서도 당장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여 그들을 당장 심판하지 않고 오래오래 참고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러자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빈정거리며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에게 자신의 일을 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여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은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로 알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알 것이 아니냐라고 하나님을 향해 빈정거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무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들에게 마침내 하나님은 재앙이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0절이죠. 유다 백성들은 옳고 그름을 전혀 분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것을 선하다고 하며 선한 것을 악하다 하며 어둠을 빛이라고 하고 빛을 어둠이라고 하며 쓴 것을 단 것이라고 삼고 단 것을 쓴 것이라고 삼습니다. 가치관의 혼란이 생겨 뭐가 옳고 그른지를 전혀 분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믿음으로 의롭고 정직하게 사는 자들에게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다라고 깎아내립니다. 세상을 어리숙게 살아간다고 비난한 글입니다. 반면 잔머리 굴리며 자기 이익에 빠른 자들을 지혜롭다고 지켜 세워줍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재앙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또한 스스로 지혜롭다 하고 스스로 슬기롭다 하는 자들은 재앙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믿기보다 인간의 지혜를 의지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인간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이런 자들에게 재앙이 있을 겁니다. 또한 세상 낙에 빠져 살아가는 자들, 이 땅의 즐거움에 취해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재앙이 있을 겁니다.
23절 24절에 보니 하나님의 재앙을 입을 악인들의 모습을 말해줍니다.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라고 합니다. 이들은 재판할 때 공의가 없습니다. 이들은 돈을 따라서 판결을 굽게 합니다. 부자들, 권력자들은 죄를 지어도 눈 감아줍니다. 하나님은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킬 것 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과 같이 그들의 뿌리를 썩게 하십니다. 불꽃이 티끌처럼 날리게 하십니다. 그들을 근본부터 심판하십니다. 그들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습니다. 십계명을 버리고 하나님 또한 버렸습니다. 그들은 돈에 눈이 멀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초리로 감시하지만 그 눈을 업신여기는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간음과 살인을 하였을 때 하나님을 업신여겼다고 책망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들에 대한 심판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25절에 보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진노하시며 손을 들어서 그들을 치십니다. 산들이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쓰레기 더미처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진노는 돌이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손은 여전히 펼쳐져 있습니다. 26절에서 30절 말씀처럼 유다는 이방 군대에 의해 짓밟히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깃발을 세우고 먼 나라의 땅끝에서부터 군대를 불러 모으십니다. 그들은 부르짖는 사자와 같은 강력하고 무서운 군대입니다. 그들이 부르짖으며 이스라엘을 먹이처럼 가져가도 건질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하여 철저히 유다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유다는 이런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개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회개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시고자 하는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항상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 입술에서 거짓을 멀리하며 하나님을 더욱 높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요 사랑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유다와 같은 악함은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도 거짓된 삶, 거짓된 말에 익숙하지는 않은지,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또한 스스로 지혜 있고 명철하다 하는 교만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은지, 또한 세상 향락과 즐거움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돌이켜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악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항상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두려운 죄의 징계와 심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유다 백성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함으로 선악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의 영적인 맹인이 되었기 때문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인생의 영적 둔감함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며 분별력을 잃어버리지 않으며 죄의 모습이 보인다면 과감하게 끊고 돌아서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